그 세네갈에서 나는 생선 조비라고 막 이렇게 큰 생선 이렇게 구워주는 거예요.
응, 맛있어?
예, 그것도 맛있어요.
응, 난 생선 먹을까 봐.
생선 말고 뭐가 있다고요?
바닷가재 요리도 있고요. 새우 요리도 있고 고기도 있고 닭고기도 있고.
아, 음, 어,
그러니까 한 사람이 하나씩
이렇게
네, 한 사람에 하나씩.
먹는 거야?
그렇게 해서 나눠 먹으면 되잖아.
네, 뭐 그렇게 하시는데.
다시 한번 뭐라고요?
아, 이 다리를요, 다 잘라서, 예, 원래 있던 자리를 프랑스로 가져왔어요.
야, 원래 있던 다리를. 예.
배에 실어서.
음,
세상에, 아유, 참나.
그, 뭐라고, 고물 덩어리인데, 그 프랑스 사람들은 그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음. 그걸 그러니까 프랑스에다가 설치를 하고 있어요, 그러면?
아니, 그걸 가져가서 이제 보관하려는 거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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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우리나라 이제 물건 훔친 것처럼.
음,
저희가 역사가 있어.
와.
어, 호객행위 하는다.
아, no, no.
아, 이거요. 아, 제가 설명을 해 드려야 되는데 지금 거기 집에 있어요. 갤럭시 노트 2 핸드폰 있어요.
이거가
그 핸드폰을 이제 얘 어디서 올라온 놈이야?
<laughs> 그런 사람 너무 이쪽에 앉을 걸 그랬나 보다.
아니요, 저 여기가 좋아요.
멀면 안 되면서.
멀미해서요. 이렇게 전면이 트여 있는 게 더 편하고 좋아요.
아,
저희가 어디예요?
옛날 시청.
아, 옛날 시청.
예, 예.
너무 착각하지 않고.
그렇거든요. 25살 때.
어, 나보다 더 잘생겼네, 그럼?
아이고,
음.
국경 지역까지는 얼마나 남았어요?
글쎄요. 뭐 3, 40분?
3, 40분.
아까 효과로
더 싸잖아요.
이게 지금 모리타니아 가는 국경 마을.
예, 세네갈 국경 마을이죠.
국경 마을 이름이 뭐라고 그랬었죠?
여기 그냥 그 루소라고 그냥 부르더라고요. 저기 이제 세네갈 루소가 저쪽 밑에 있는데, 예, 여기 아니 금방인데 뭐 나와 있겠지.
로소 분리자.
아까 전화한 지 꽤 되잖아.
국경 마을이 돼서 이렇게 큰 차들이 많이 있네.
된 거죠. 이제 대기하고 있다가 보험 들고 그럼 통과된 거지 이제. 아는 사람한테는 또 굉장히 친절하.
저 건너편이 모리타니아입니다.
모르겠는데 비싸다고 나와 있어.
아직 안 한 거야?
만 얼마인가?
만
18,000원.
아, 원래 여기 여긴 근데 배세 동네 아니잖아.
얼마씩한가?
자, 모르타니아로 가기 위해서 배를 타고 건너고 있습니다.
생미역이야.
예.
아, 꽁이야?
저기.
모리타니아. 모리타니아에서 달리고 있습니다. 남기고,
수비대 두 번 지나친 거.
지금 경비초소 두 번 지나쳐서 볼펜이 두 자루 남았습니다.
착하신데요? <laughs> 착하고 지금 리포터.
홍식 씨 이제.
우리 수고가 많습니다.
네.
<laughs>
흐인변이 먹지도 못하고.
지난 어저께 우리가 이제 모리타니아 국경 넘어오는 이런 엄청난 경험을 했는데, 그에 대한 소감들을 내가 좀 물어보겠습니다.
너무 어려운 숫자인데.
자, 사건을 한마디로 뭐라고 요약하고 싶어요?
방청객 거부.
에? <laughs> 어땠어요? <laughs> 이거 이제 유튜브에 다 나갑니다, 이 장면이. <laughs> 아.
이게 모자이크 처리.
어제 그거보다 지금이 더 웃기네.
<laughs> 어저께 350세파를 <laughs> 제공한 소감이 어떠세요?
뇌물을 기여해서 지금 부끄러워서 고개를.
우리 김영옥 씨, 어저께서부터 오늘까지의 모리타니아 소감을
네. 아우, 행복했어요. <laughs>
그냥 뭐가 그렇게 행복했어요?
너무 새로운 거라서 충격도 받았지만, 어우, 사람이 이렇게도 살 수 있구나 생각하면서 마음이 넓어졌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역시 인터뷰를 자주 해본 솜씨입니다. <laughs> 우리 김혜경 선교사는 <laughs>
아직 멀었어요.
한마디로 어저께 기분이 어땠어요? 더러웠어요? <laughs>
아유, 재밌어.
자, 계속 모리타니아 뉴악쇼트,
예, 누악쇼트.
뉴악쇼트, 수도인 뉴악쇼트까지 얼마나 시간 걸릴 것 같아요?
모르지.
2시간.
2시간. 우와, 2시간.
근데 초소마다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시간이.
세네갈서부터 3일째인데 느낌은 역시 이 나라들도 돈을 좀 벌어야 되겠다. 돈을 어느 정도 벌어야 모든 게 제대로 자리를 잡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경제 발전을 하려면 돈이야.
경제 발전이 곧 돈입니다.
알았어요.
<laughs> 오늘 일정, 하여튼 누가 더 오늘 일정 어떻게 돼요 지금?
해봐. 자기가 할게. 그러면 해봐.
저희도 몰라요. 그냥 저기 계시는 분이 시키는 대로 잘 따라하면 돼요.
근데,
아마 이제 10시쯤 도착하면
응,
예.
부대에 일단 가서 잠깐 쉬었다가 그 먹기 전에 출발해야겠죠?
예. 그 대기 누구네 대기? 어디로 가는 거예요?
그 마을 이름은 제가 잃어버렸고, 잘 기억나?
어, 부띠밀, 부, 부띠밀 미터?
그게 사하라 사막에 있는
네, 이제 초입부에 있나 봐요. 무슨 부머시기 하는 그 마을.
네.
그 마을은 이 차 가지고는 못 간대요. 이게 쇼바가 낮아서. 그래서 그 입구까지만 가서 차는 그쪽에 이제 저희 차는 세워두고 거기 현지차 빌려서 이제 저희가 타고 한 10분 정도 더 들어가면 그 마을.
응, 응.
거기 가서 예, 좀 쉬다가 놀다가 돌아오지.
그리고 저녁은
언제 돌아올지 뭐 저녁은 이제 그 댁에 가서 박대표 전도사님 댁에서 먹고요.
먹고 잠도 그 집에서 자고, 그리고 내일 다시 그
예, 그 댁에서 자고. 예. 아침 일찍 거기서 출발해서 여기 다시 로소로 돌아가.
낙타가 또 찍으라고. 예, 그래요. 모리타니아에 들어와서 첫 번 검문을 당했습니다.
괜찮습니다.
괜찮아요? 그 볼펜을 좀 더 빨리 전달을 하지 왜 그렇게 늦게 해가지고 <laughs> 손님들을 이렇게.
완전 병품이더라고 여기서 찍는. 여기서 찍도 여기 도로상이기 때문에.
조심히 위험해. 생명을
자, 여기가 위험하죠?
네.
위험할 때는 어떻게 해야죠?
조심해야죠.
아, 조심해야죠. <laughs> 잘 알았죠?
네.
그래서 말 골라는데 잘 가니까.
자, 우리가 천연 화장실을 이용을 하고 다시 누악쇼트로 향했습니다. 그런데 특이한 점은 이 지역에 조개 껍질이 산지사방에 이렇게 있습니다. 이유는 무엇일까요? 양쪽에 가시나무들, 당나귀들 갑시다.
빠이빠이.
어, 거기야, 오실이야.
모르타니아 들어와서 첫 번
마을.
거기 가면 가게 한 칸, 두 칸 그렇게 돼 있어.
만난 마을
진짜 이뻐. 보시면 안 믿어지지. 진짜 오래가지고.
누악쇼트에 가까워오는 기분입니다. 이게 전부 가축시장이나 봐. 와, 엄청나네. 누악쇼트.
누가 가르쳐 주느냐가 중요하다니까.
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아까 저쪽 빠지는 길이 하나 있었던.
아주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네.
Friend.
Friend.
택시 기사.
무슈!
딱 그러는 거지 뭐. 우리
월급 낼 거야.
황당하네.
저기 무슨 탑인지는 몰라도
갑자기
버스인데?
못 찾겠다.
엑스테이드.
만날 장소 못 찾겠다 꾀꼬리. 하여튼 다 볼 수 있게 해줘요. <laughs>